광복회 홍보대사를 지내시면서 그 이번 시작의 시를 열어주실 이경선 시인님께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조영래 시인 시집 사십육 페이지 예, 고려인 러시아 동포의 강제이주 역사라는 제목의 시를 낭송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 준비해 주시고요. 예, 낭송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즈돌노의 역. 블라디보스톡과 우수리스크 중간에 있는 작은 기차역 강제 집결지. 볼품없는 시멘트 역사도 딱딱하고 회색과 검은색이 칠해져 굳어 있다. 대합실은 늘 덩그렇게 텅 비어 신호수도 없는 간이역에 단추를 풀어헤친 제복 입은 한 사람은 나타났다 어디론가 사라지고 역할이 뭔지 알 수 없지만 늘 휑한 느낌을 준다. 상인 한 사람만 나와 무언가를 팔고 있는 곳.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의 강제 이주 명령은 일제의 첩자 노릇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연해주에 살고 있던 이십오만 명 중 십칠만 오천 명의 고려인들이 중앙아시아로 보내질 때 선을 넘는 녀석들에 나오는 라즈돌노의 역은 연해주 편의 마지막 장소로 나왔던 곳. 스탈린의 강제이주 정책으로 힘겨운 삶을 살던 나라 잃은 국민들의 서름에 대한 이야기였다. 대륙을 잇는 시베리아 횡단 열차 티에스알. 상하행선이 교차하는 간이역. 백에서 이백 량짜리 열차가 수시로 지나치는 사이에 바람을 마주하며 중심 잡기조차 어려워 열차에 곧 빨려 들어갈 것처럼 지구에서 고립된 땅 동토에 아픈 슬픔이 뒤섞여 혼돈에 빠진다.
하루아침에 살림 챙길 틈도 없이 시베리아의 겨울 혹한, 지붕도 없는 가축용 화물열차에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크, 키르키즈, 러시아, 이스파한, 우수리스크 등으로 죽음의 길을 떠나 칠흑 같은 밤에 버려져 헌 땅을 파고 잡초를 덮어 움막 속에서 살아남은 고려인들이다. 어른들도 견디지 못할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 천구백삼십칠 년 동갑내기가 없다. 갓난아이들은 모두 죽었다고 증언은 말한다. 삼분의 일 가까이가 얼어 죽었다고 한다. 살아남은 고려인들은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의 척박한 땅에서 농지를 개척하여 살아남아 소련이 해체된 뒤에는 다시 연해주로 돌아왔다. 드디어 라지돌도의 역이 보인다. 아무것도 없는 벌판에 작은 역사만 하나 달랑 서 있는 작은 역. 팔십이 년 전에 이곳에는 아무것도 모른 채 소집당한 고려인들이 모여서 기차를 탔었지. 이주를 시키려고 한 것인지 죽이려고 한 것인지 구분이 안 될 지경이었지만 그날의 흔적은 아무것도 찾을 수 없어. 왠지 모를 쓸쓸함과 아련함이 몰려온다.